안녕하세요, 대헌티비의 대헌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빠와 너프건을 갖고 한번 전쟁 싸움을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제가 쓸 무기는 이것, 그리고 또 어, 수류탄, 어, 어디 갔지? 프라이팬이 여기 있습니다. 프라이팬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빠의 총알은 메가 너프인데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카메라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할까요? 음, 이렇게 하면 되네요. 음, 잠깐만요. 카메라 설치를 떨어졌다. 이거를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혹시 이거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 아닌데? 어쨌든 다음 시간에는 제가 한번 이거를 한번 찍어보려고 지금 이거를 이미, 이미 찍었는데 다 먹었어요. 찍어가지고 이제 지금 바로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총도 소개를 했죠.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는 전쟁 싸움을 켜놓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그냥 이렇게 당겨주시면, 당겨주시고 던지면 됩니다. 스프레이인데 지금 나갔어요. 아예 스프레이가. 얘는 약간 맛이 있어요. Sour Blast. 깜짝이야. 배그 하시는 분들은 이 소리 다 익숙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전쟁 놀이가 끝이 났습니다. 자, 어때요? 재밌었나요? 이 소리도 좋고 뭐든지 다 좋았습니다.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